아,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아까 가신 분 중에 오늘의 투표 시간이 세 시까지라고 하는 것을 알고 가신 분이 있답니다. 이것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일단은 유권자가 그렇게 알고 떠났으니까 그분이 돌아 세 시까지 돌아오는 것을 기대하는데, 일단은 시간이 너무 지연되고 또 이 자리에는 생업관계로 해서 불가피하게 이 자리를 빨리 떠나야 하는 분도 있습니다. 저 자신도 그렇습니다. 그러하기 때문에 지금 선거위원 세 사람 중에서 논의된 사항은 두 시 반까지 일단은 기다리고 두 시 반서부터 투표함 세 개가 있는데 투표함 세 개 중에 두 개를 개표하겠습니다. 두 개의 함을 개표하는 과정이 최소한도 삼십 분 걸릴 것으로 판단합니다. 그래서 투표함 하나를 남겨놓고 세 시까지 기다립니다. 그래서 세 시까지 오시는 분에게 투표권을 인정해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이해하십니까?
예, 예, 예.
네, 잠깐 계세요. 네, 저쪽에서 먼저 들어왔습니다.
어, 아까 제가 어, 세 시라고 이야기하신 분이 누군지는 전 모르지만 제, 제가 받는 사이에 그 이야기가 나온지 뭐 세 시란 이야기는 없었고요. 이 시간을 이 렌트 시간이 두 시까지라고 제가 들었거든요. 그럼 두 시까지라면은 두 시까지 모든 것이 끝나야 된다는 소리인데 세 시 이야기는 누가 했는지 모르지만 했는 분이 있으시면 지금 밝혀주시면 좋겠습니다. 왜 그런 이야기를 했는지. 그리고 저희들은 점심도 안 먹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데 가서 점심 먹고 오는 사람까지 한 사람을 기다리기 위해서 이게 몇십 분을 몇, 몇십 명이 기다릴 수는 없, 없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두 시라고 이야기를 분명히 제가 들었거든요. 그래서 그거 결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세 시 얘기하신 건 얼마 전에요.
이거는 시간하고는 상관없는 얘기인데요. 지금 개표를 두 개를 하시고 하나를 남겨놓고 나머지 오시는 분들에게 투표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자 그러는데 그거는 불- 불공평해서 안 되고요. 개표는 동시에 해야 되는 것입니다.
네, 맞습니다. 신문에도 두 시까지라고 했고.
저 의견이 있는데요. 좀 양보하는 쪽에서 두 시 반까지만 자릅시다. 삼십 분씩. 그러면 될 것 같아요.
그럼 세 가지 의견이 나왔습니다. 두 시하고.